사랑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15장 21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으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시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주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기도응답을 받을 수 있을까요? 입니다. 예수님께서 복음을 증거하시기 위해 잠시도 쉬지 않으시고 이곳 저곳을 돌아다니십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데리고 이스라엘 땅을 떠나서 이방 땅인 베니게의 중요한 두 항구 도시 두로와 시돈에 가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베니게는 이스라엘 북쪽에 경계선을 맞대고 있는 나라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스라엘 땅을 떠나 이방 땅에 가셨는데 한 여인이 예수님을 일부러 찾아온 것을 본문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 여인은 가나안 여인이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마가복음에서는 수로보니게 여인이라고 표현합니다. 이 수로보니게라는 표현을 통해서 이 여인이 시리아에 거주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시리아는 베니게 북쪽에 위치한 나라입니다. 이 시리아의 수로보니게 여인이 예수님을 일부러 찾아왔는데 아마 유대인들에 의해서 시리아에까지 퍼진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찾아온 것으로 보입니다.
초대교회의 전설에 의하면 이 여인은 유스타였고 그의 딸은 베니게라고 알려졌습니다. 이 여인은 한 가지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을 찾아오는데 그 문제는 딸이 귀신 들린 것이었습니다. 귀신에 의한 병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딸을 고쳐달라고 간청을 하기 위해서 시리아에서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찾아온 것입니다. 어머니의 지극한 사랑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께 간청할 제목을 가지고 나옵니다. 그래서 당연히 예수님께서 곧바로 이 여인을 치료하실 것이라고 우리는 예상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의 간청을 세 번이나 거절하십니다. 23절에 보면 불쌍히 여겨달라는 여인의 간청에 대하여 예수님께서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않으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여인이 계속 소리를 지르며 간청을 해도 제자들이 오히려 듣기 괴로워서 빨리 치료해 주시고 보내라고 간청을 하여도 예수님께서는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라고 말씀하시고 여전히 거절하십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 여인의 간청을 들으시면서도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않다라고 말씀하시고 여전히 거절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이 불쌍한 여인의 간청을 냉정하게 계속해서 거절하고 계실까요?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의 성품과는 전혀 다른 행동을 하고 계십니다. 그 이유는 이 여인을 시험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이 여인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만한 그릇이 되었는지 시험하십니다. 예수님의 시험은 세 번에 걸쳐서 이루어졌습니다. 이 수로보니게 여인은 예수님의 이 시험들을 잘 치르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됩니다. 이 여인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응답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교훈을 얻게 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기도 응답을 받을 수 있을까요? 우리는 간절하게 겸손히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믿음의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우리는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께로 와서 제일 먼저 한 행동이 무엇이었습니까? 소리를 지르는 것이었습니다. 그냥 소리를 지르는 것이 아니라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히 귀신 들렸나이다 라고 소리를 지르는 것이었습니다. 이 여인이 왜 소리를 질렀을까요? 그냥 와서 조용히 말하여도 되지 않았을까요?
교양 있게 말할 수도 있지 않았을까요? 이 여인이 소리를 지른 이유는 이 여인이 교양을 차려가며 말을 할 수 있을 만큼 여유 있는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너무나 간절하게 꼭 이루어져야 할 문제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 소리를 치며 말을 하였습니다. 딸이 병들어 고생을 하고 있는데, 죽어가고 있는데, 딸을 고쳐줄 수 있는 유일한 분이 예수님이신데 이 여인이 교양을 차려가며 이야기할 상황이겠습니까? 이 여인은 자신의 딸의 병이 반드시 나아야 한다는 간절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머니로서 도저히 아파하는 딸의 모습을 눈뜨고 볼 수 없기 때문에 이 어머니는 간절하게 예수님께 매달리면서 기도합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간구하는, 간청하는 기도 제목이 있다면 이런 간절함이 있어야 합니다. 이 여인과 같이 반드시 하나님께서 들어주셔야 한다는 간절함을 가지고 기도해야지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십니다. 들어주시든지 마시든지 상관없다는 무감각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기도는 하나님께서 들어주시지 않습니다. 반드시 이루어 주셔야 한다라는 간절한 심령으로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 우리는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철저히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을 높여야 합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에게 고백한 호칭을 보십시오. 주 다윗의 자손이여, 주여, 주여. 이 여인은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인 메시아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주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주인의 위치로 높이고 자신은 종의 위치로 낮추고 있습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을 잘 알지는 못하였겠지만 이 이방 여인이 예수님께 고백하는 호칭은 예수님에 대한 정확한 호칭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여인의 간청을 거절하자 이 여인이 취한 태도를 보시면 25절에 여자가 와서 예수님께 절하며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에게 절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여기서 절하다는 경배하다는 말입니다. 자신이 할 수 있는 최고의 표현으로 엎드려 경배하며 예수님을 높이고 있고 자신은 철저하게 낮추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26절에 예수님께서는 여인이 경배하면서까지 간청하는 것을 거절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자녀는 하나님의 백성인 유대인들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개는 유대인들이 일반적으로 이방인을 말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사역의 대상인 유대인들을 자녀라고 부르고 이방인인 이 여인에게는 일반적인 이방인에 대한 유대인들의 호칭인 개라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자녀의 신분으로 높이고 이방인들은 아주 미천한 신분으로 낮추셨습니다. 이렇게까지 이방인과 이 여인을 낮추시는 예수님의 말씀에 대하여 이 여인이 대답한 말을 보십시오. 27절의 말씀에 보면 주여 올소이다 라고 여인은 대답합니다. 여인은 예수님의 차별에 대하여 불만을 품지 않았고 오히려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고 옳다고 인정했습니다. 이 여인도 역시 주님의 말씀처럼 아무리 이방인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자녀인 유대인만큼 사랑을 받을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이방인을 경멸하고 부르는 그 개라는 표현을 스스로에게도 붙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수로보니게 여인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주님으로 높였을 뿐 아니라 자신은 할 수 있는 최고의 표현으로 절하며 경배하였습니다. 그리고 스스로를 종으로서 경배하는 자로서 경멸의 대상으로 불려지는 개라는 표현을 스스로에게 붙이기까지 하며 최대한 겸손하게 낮추었습니다. 기도할 때 이러한 겸손한 자세가 우리에게 항상 필요합니다. 또한 우리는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믿음의 간구를 드려야 합니다. 이 여인의 간청을 예수님께서 세 번째로 거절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라고 말씀하시며 26절에 세 번째로 거절하셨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거절에 대하여 여인은 실망하지 않았습니다. 이 여인은 끝까지 예수님의 도움을 간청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27절에 주여 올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라고 고백하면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의 도우심을 구하였습니다. 개는 아무리 주인의 사랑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주인과 함께 상에 앉아서 음식을 먹을 수가 없습니다. 주인의 상에서 함께 먹고 마시는 것은 자녀들에게만 주어지는 권세입니다. 그러나 주인과 자녀가 먹고 남은 것은 개들에게도 돌아가게 된다는 것이 이 여인의 고백입니다.
이 여인은 자신이 주인과 함께 먹고 마실 수 있는 자녀의 특권은 없지만 먹다 남은 부스러기만이라도 먹을 수 있도록 해달라는 것입니다. 그 부스러기만이라도 주어진다면 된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주어질 하나님의 은혜의 부스러기만 있더라도 자신은 만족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은혜의 부스러기만 있더라도 이 여인의 딸은 고침을 받을 수 있고 자신과 가족이 모두 불행에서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이 이 여인의 믿음이었습니다. 자신의 조그마한 일에 하나님의 큰 은혜가 필요하다는 믿음과 자신의 큰 일에 하나님의 아주 조그마한 은혜만이라도 있으면 된다는 믿음은 동일한 믿음이지만 그 차이가 큰 믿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믿음을 큰 믿음이라고 칭찬하시고 이 여인의 소원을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모두 나름대로 중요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의 자세는 어떠한가 돌아보십시오. 중요한 기도 제목이라고 생각하지만 혹시 그 기도 제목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는 간절함을 상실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시 우리는 하나님의 도움을 받지 않으면 아무것도 이룰 수 없는 나약한 존재라는 사실을 망각하고 하나님을 높이지 못하고 내 자신을 낮추지 못하는 겸손하지 못한 자세는 아닙니까? 만일 이 자리에 우리가 간청하여 기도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거절하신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실망하고 포기하겠습니까? 아니면 조그마한 은혜라도 있으면 만족한다는 믿음의 고백으로 끝까지 기도하겠습니까? 지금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자세를 이 여인과 같이 시험하실지 모릅니다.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믿음을 잃지 않고 올바른 간구의 기도를 드려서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이 하나님의 응답을 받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수로보니게 여인의 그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응답을 받아야 될지 알게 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여인처럼 우리도 간절하게 겸손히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믿음의 기도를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시고, 그래서 꼭 기도의 응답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